저는 여러분이 계시는 대전 창조경제 혁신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임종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T-Dev Development Forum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환영을 하고, 더불어서 저희 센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셔서 우리 텔레콤 종합기술원의 최인성 원장님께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여러분들이 계시는 이곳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에 대한 간략한 소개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오셨습니다.
글로벌 벤처 문화의 산실 실리콘밸리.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은 열정과 도전 정신, 산학연의 긴밀한 네트워크와 우수 인재의 참여, 활발한 투자가의 유입은 실리콘밸리를 세계 벤처의 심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곳 대전에도 벤처 창업과 성공, 그 무궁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국 최다 출연연이 집적해 있고 카이스트를 중심으로 우수 R&D 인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대덕특구 등 혁신 클러스터를 보유하고 있는 대전. 우수 인력이 벤처 창업으로 유입되고 유망 기술이 산업체 수요와 만나 사업화되며 민간 주도의 통합적인 창업 지원이 활성화될 때 대전은 연구 중심 도시를 넘어 실리콘밸리 못지않은 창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조경제 융합산업 추진 역량을 보유한 SK가 힘을 모을 때 대전은 대한민국 창조경제의 전진기지로 우뚝 설 것입니다.
이거에 지금 선이 안 붙여 있는 거야. 그쵸?
이거는 괜찮아.
그니까.
이건
아, 저거에서 delay가 되는 거예요?
저기서.
문제 없네. 그럼 상관없어.
대전과 SK는 창조경제혁신센터를 확대 오픈하면서 창조경제 생태계를 혁신하고자 합니다.
마이크랑 아무 관계 없는 거 아니야? 마이크랑 아무 관계 없는 거 아니야?
네, 아무 관계 없어요.
먼저 국내 최우수 인재들의 벤처 창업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높아질 수
이게 하셨는데 만든 거예요.
그냥 놔두시는
있도록 벤처스타를 육성을 차별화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적용, 아이디어 발굴에서부터 실리콘밸리 진출까지 전주기에 걸친 incubating
저쪽 잭이
저 라인
시스템을 운영할 것입니다. 몇몇의 성공 사례를 넘어 대전의 기술과 인재들이 꿈과 열정으로 창업에 도전하는 실리콘밸리 못지않은 혁신 문화를 정착시키고 창조경제 생태계 활성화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유망잠재기술의 수요와 공급이 만나 실제 사업화로 이어질 수 있는 기술 사업화 장터를 구축하고 450억 원 규모의 창업 및 경영자금 지원 펀드를 운영하며 창의력 향상교육, 앱 개발자 양성과정, ICT 전문인력 양성교육을 실시하고 실리콘밸리의 혁신 방법론을 실제 사업화에 적용할 것입니다. 또한 소셜벤처, 사회적 기업 창업을 지원하여 앞선 과학기술을 활용한 사회 문제의 혁신적인 해결을 도모할 것이며 이를 위해 기출연한 104억 원의 사회적 기업 펀드를 활용할 것입니다. 또한 세계 최고의 ICT 네트워크 기술력을 보유한 글로벌 ICT 리더 SK텔레콤, 에너지 수출 및 신재생에너지 개발 선두기업 SK이노베이션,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기술력 SK하이닉스, 세계 일류 IT 토탈 서비스 기업 SKCNC 등 SK의 산업 역량 및 신산업 수요와 카이스트, 출연연의 혁신 기술 역량을 연계, 공동연구, 공동사업화를 추진하여 ICT, 에너지, 반도체 관련 융합산업을 일으킴으로써 대전 지역이 미래 산업도시로 성장하고 나아가 국가 경쟁력 제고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사이언스 빌리지와 같은 생활 IoT, 헬스케어 등 신규 솔루션의 테스트베드를 구축 운영하여 혁신 기술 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SK는 ICT 융합형 벤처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이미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브라보 리스타트를 통해 선정된 창업팀들은 글로벌 진출 및 2015년 총 매출 500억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곳 대전에서 대전과 SK 역량을 한층 결합시켜 한 단계 진화된 incubating을 통해 대전 지역의 새로운 산업 및 시장을 창출하여 미래를 선도할 것입니다. 대전과 SK, 기술 역량과 비즈니스 역량의 융합, 창조경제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할 대전 창조경제 혁신센터. 대전과 SK가 그 새로운 가능성을 실현하겠습니다.
이게 진행상이 조금 매끄럽지 못했지만 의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워낙 이제 창조경제라고 하는 이 용어에 대해서 말들이 많습니다. 근데 창조경제라고 하는 거는 저희 나라에서 만들어낸 용어가 아니고 이미 90년 중반부터 영국을 중심으로 한 유럽에서 많이 썼던 용어입니다. 근데 시작은 문화 컨텐츠 쪽에서 시작했던 창조 산업이 이제 그 출발점이 됩니다. 근데 이제 문화 미디어 컨텐츠 쪽 산업을 육성하다 보니까 새로운 산업이 많이 발전하고 그다음에 경제적인 부가가치도 많이 올라오고 뭔가 경제적으로 활성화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창조 산업이라고 하는 게 창조 경제라고 하는 용어랑 막 이렇게 중간에 섞여서 쓰이다가 2000년 넘으면서부터 새로운 어떤 경제 패러다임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창조 경제가 이제 우리들 한때까지 많이 이제 전파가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 나라가 생각하는 창조 경제는 뭐냐면 이게 이제 저희 나라가 가장 잘하는 게 ICT 인프라입니다. 세계 최고의 ICT 인프라인데 결국 모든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 나라가 가지고 있는 ICT 인프라에다가 그 다음에 또 과학기술을 덧붙여서 새로운 어떤 융합산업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일자리와 경제적인 가치와 결국은 이를 위해서는 새로운 어떤 산업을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결국은 기술 기반의 어떤 스타트업을 많이 발굴을 하는데 거기에 우리나라의 어떤 뛰어난 정보통신 인프라도 이용을 하고 그다음에 과학기술도 이용을 해서 새로운 어떤 부를 만들어 냅시다. 그게 창조경제의 출발점입니다. 출발점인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예, 맞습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물론 이전에도 어떤 벤처 육성이나 어떤 스타트업 육성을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차별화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일단은 주체가 국민들이 하나의 stakeholder가 되는 거고요. 결국 국민들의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중요한 어떤 창조경제 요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요 대기업이라고 하는 게 이제 붙어 있는데 창조경제 stakeholder가 이렇게 다양한 stakeholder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장 중요한 게 뒷단을 받쳐주는 요 대기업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중앙정부라든지 그 다음에 연구기관, 대학 또는 중소기업들과 함께 어떤 새로운 어떤 벤처 생태계나 스타트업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 노력들은 굉장히 많았지만 여기에 뒷단에 대기업의 어떤 훌륭한 지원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는 저희 창조 경제는 새로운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뭔가 그 성장 동력이 기존에 있는 제도와는 다르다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대기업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금 센서가 저쪽에.
저기요.
네.
잘 안 보이네. 그런데 그 중에 그럼 저희 센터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저 대전만 하더라도 거의 30개 가까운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훌륭한 그 대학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기술 인력과 훌륭한 기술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기존의 스타트업을 끌고 가던 다양한 기관들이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 센터는 어떤 역할을 부여받았냐 하면 기존에 있는 지역의 그 혁신을 끌고 가는 다양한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런 조직들을 잘 이렇게 저희가 조화롭게 잘 끌고 가면서 지역의 어떤 경제적인 발전과 지역의 어떤 혁신 거점으로서 역할을 하라는 그런 미션을 저희가 받았거든요. 그런데 좀 넘겨주시겠습니까? 그런데 뒤로요. 예, 여기 봅시다. 예. 그런데 기존에 있는 여러 그 혁신 주체들도 굉장히 일을 잘 했죠. 잘 했는데 뭐가 부족해서 저희 그 센터를 새로 만들어서 지역의 그 혁신 거점 역할을 하게 하느냐 하면 저희 나라의 그 스타트업 생태계를 보면 가장 부족한 게 뭐냐면 앞쪽의 지원이 굉장히 약합니다. 뭐냐면 창업 준비에서부터 그다음에 incubation하고 창업 전까지의 요 accelerator라고 하는 요 기능이 저희 나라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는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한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을 하고 그 다음에 티밍까지도 저희가 도와드리고요. 그 멘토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incubation 공간에 incubation 공간에서 이제 incubation 한 다음에 실제로 이제 그 스타트업이 될 수 있도록 그 창업까지의 전 단계 과정을 저희 그 센터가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에 대한 그 어떤 기술적인 구현 가능성과 그 다음에 이게 정말 사업적으로 어떤 성공이 가능한 건지에 대한 그런 검토에서부터 그 다음에 또 자금이 필요하니까 자금에 대한 조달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교육과 실제로 또 venture capitalist나 엔젤 투자가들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기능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실제로 또 입주를 시켜서 같이 고민을 하면서 정말 성장까지 저희가 그 한 식구로서 이렇게 도와드리는 그런 역할을 저희가 하고 있고, 이러한 accelerator 기능이 저희 센터의 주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그 프로그램을 한 몇 가지 말씀을 좀 소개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벤처 육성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한 세 가지 정도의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드림 벤처 스타인데요. 요거는 해마다 저희가 한 10개 정도 그 기술 기반의 그 스타트업을 발굴을 해서 저희가 incubation 센터에 입주를 시켜서 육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멘토링에서부터 시제품 제작까지 지원을 하고, 그리고 기술 개발 자금도 저희가 지원을 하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을 도와드리고 있고, 두 번째로 글로벌 벤처 스타는 저희가 선발할 때부터 해외 시장을 목표로 해서 업체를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1월 달에 3개 업체가 선발이 돼서 실제로 3월 달에는 실리콘밸리에 나가서 한 달 동안 그 법인 설립이나 또는 현지의 VC들과의 어떤 그 피칭 기회도 많이 제공을 했고, 또 실제로 또 어떤 업체는 한 100만 불 이상의 투자를 받은 그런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SK 동반성장 파트너인데요. 그 앞에 두 프로그램이 스타트업과 관련된 프로그램이라고 하면은, 요 세 번째 프로그램은 기존 대전 지역에 있는 우수한 그 벤처나 또는 강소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을 SK와 함께 동반 성장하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창업 생태계 관련해서 중요한 게 펀드를 만드는 건데요. 저희가 현재 한 500억 원 정도의 펀드를 지금 구성을 하고 있는데, 현재 450억 원 완성이 됐고, 이제 엔젤 매칭 펀드가 한 8월 달 정도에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투자를 위한 엔젤 펀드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창업 이후에 성장을 도와드리기 위한 펀드, 이렇게 해서 그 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펀드는 조성이 이제 완료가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창의적인 인재를 만들어내는 건데, 요 인재 육성을 위해서 저희가 design thinking이나 또는 T 아카데미 대전 캠퍼스를 2월 달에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단기 과정과 전문가 과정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기술사업화는 저희 그 연구단지 내 그 공공기술과 SK 어떤 기술들을 실제 기업에 이전을 해서 그 성과를 내기 위한 그런 마켓플레이스를 온오프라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홍보가 중요한데요. 저희가 이제 창조경제라고 하는 게 아직까지 일반인들한테 많이 안 알려졌기 때문에 창조경제를 많이 알리기 위한 다양한 그 홍보, 마케팅 계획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 6월 달에 이루어질 프로그램을 하나 좀 이렇게 안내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드림벤처 스타 2기 공모가 내일 공모가 되고 6월 24일까지 4주 동안 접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도 어떤 창업이나 또는 기존 창업하신 분들이라도 저희 센터에 들어오셔서 같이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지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T 아카데미 design thinking은 저희가 이제 우선 단기 과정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9주짜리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9주짜리. 그래서 요거는 그 세 가지 과목인데요. 디자인, 안드로이드, 서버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과정을 9주 정도 저희가 6월 말부터 8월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대학교로 따지면 1년 정도 과정입니다. 그래서 아마 요 지역에 있는 대학교의 어떤 학점과 연계를 해서 진행을 할 계획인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으로 지원을 해 주시면 저희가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Financial Day는 저희가 이제 매달 한 번씩 저희가 이제 금융, 기술 금융과 관련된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정보 제공, 그 다음에 금융사를 상대로 한 IR 활동을 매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도 6월 11일 날 저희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제2 센터를 하나 오픈을 합니다. 이제 중앙로 캠퍼스인데요. 현재 여기 계신 곳은 카이스트 안에 이제 메인 캠퍼스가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접근성이 좋은 대전역 근처에 저희가 이제 제2 캠퍼스, 중앙로 캠퍼스를 6월 말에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오늘 여기를 보셨으니까 또 다음번에는 한번 우리 제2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을 또 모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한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그 창조 경제가 굉장히 형이상학적으로 들리겠지만 결국은 여러분들과 함께 그 대한민국의 미래를 같이 성장시켜 나가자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그 IoT와 관련된 중요한 팀을 가지고 많은 기술적인 토론이 이루어지겠지만 오늘 이 귀중한 시간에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얻어가셔서 저희 센터와 함께 여러분들의 꿈을 같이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신 분이 계신가요? 센터에 대해서.
질문 하나 해주시면 참 좋은데.
대부분 대전에서 오셨나요? 혹시 그 대전에서 오신 분들 한번 손 좀 들어봐 주실까요? <laughs> 아, 네. 역시 많이 와주셨네요. 저희가 사실은 서울에서 항상 진행을 하다 보니까 대전에서 하면 과연 얼마나 많이 오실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네. 네.
아이워크 관련한 아, 네. 네, 이번 창업한 학생이고요. 백성욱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그 6월 프로그램에서 그 예비 창업자 발굴 및 제품 참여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혹시 신청할 수 있는 업종 제한은 있나요? 뭐 제조업이라던가 뭐 이런 분야가 있나요?
아, 드림 벤처스타 말씀하신 거기 이제 업종 제한 없고요.
예.
지역 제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아이디어 계시면 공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 하나 해볼까요?
원스톱 서비스 창구 관련해서 보니까
여기 마이크를 하시면
네.
목요일 같은 경우에 변리사 지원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같은 경우는 처음 봤거든요, 제가.
예.
매일 이쪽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하는데 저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는지 그거만.
일단 저희 쪽에 예약을 해주시면 더 확실하고요. 이제 변리사분이 월화수목금 계속 계실 때도 있고 조금 안 계실 때도 있는데 저희 센터 대표 전화번호로 예약을 해주시면 담당 직원이 아마 어레인지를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시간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그 design thinking 대전에서는 단기 과정 말고 장기 과정으로 해서 일주일 정도 하는 과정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거는 진행 안 하시는?
그 일주일 과정.
아, design thinking이라고 그 과정이 있는데 이게 단기 과정 말고 그 장기로 일주일 정도 하는 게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게 대전에서는 안 하는지 궁금해서.
네, 저 대전에서 design thinking 코디를 하고 있는 박용철 부장입니다. 부트캠프라고 있는데요. 현재 저희가 부트캠프를 할까 아니면 대전 지역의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좀 인텐시브 과정으로 해가지고 운영을 할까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마 한 6월 중으로는 그게 결정이 날 겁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이제 질문 여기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